죽지사 허초희. 공령 여울목 어귀에 비가 막 개이니 무협 골짜기에는 안개가 깔려있네. 긴 한 해 젖은 임의 마음 밀물과 같이 아침에 잠깐 물러가고 저녁에 배왔으면 양동과 양서에 봄물은 넘실넘실 임의 배는 지난해 구당으로 떠났네. 파정 골짜기에 잔나비 울어서 구슬프니 세마디도 못 들어 애간장만 끊기네. 집은 강릉 땅 돌 쌓인 갯가에 있어 문 앞에 강물에 비단옷 빨았어요. 아침이면 한가롭게 목란배 매놓고 짝지어 나는 원앙 부럽게 바라봤지요. 영왕 궁 밖은 층층이 여울인데 여울로 배가 가니 어렵기도 하네. 밀물은 기약 있어 스스로 오지만 가버린 임의 배는 언제나 돌아올까.